안녕하세요. IB96 최쌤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다가 보면 팩스를 받을 일이 가끔은 있어요. 관공서라든지 회사라든지 뭐 이런 데서 가끔 팩스를 받을 일이 있죠. 또는 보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팩스를 살 수는 없고, 팩스 보내고 받을 때마다 굉장히 뭐 문방구를 간다든지 동사무소 같은 데 가서 무료로 이제 또 이용하고 하는데 복잡하죠. 장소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팩스를 보내고 받을 수 있는 어플이 있습니다. 개인 전화번호까지 제공이 되니까 뭐 이동 중간이든지 아무 상관없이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비용도 없어요. 아, 이렇게 간단한 어플을 가지고 여러분이 쉽게 팩스 받고 보내고 할 수 있습니다. 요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식으로 보내고 받는지 어, 제가 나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모바일 팩스 어플을 설치하면 저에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번호로 팩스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송합니다. 그리고 일, 이십 초 정도 기다리면 자, 들어왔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자, 이렇게 들어온 거 나오죠? 열어보면 예, 깔끔하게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상대편 번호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아, 두 장을 한꺼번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약간 걸려요. 자, 이런 식으로 예, 그래프가 쭉 나오면서 발송이 되게 됩니다. 그래프가 두세 번 정도 이렇게 채워지면 발송이 됩니다. 자, 일단 발송은 됐어요. 그러면 팩스에 들어오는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네요. 예, 두 장 다 들어왔죠? 자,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들어왔는지. 자, 어때요? 잘 들어왔네요. 예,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모바일 팩스 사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모바일 팩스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되죠? 예, 저는 이제 미리 깔아놨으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수신 내역이라고 나오죠? 자, 이것은 제가 금방 보여드린 거죠? 예, 여기 보시면 예, 들어온 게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내역이 그대로 보관되어 있고요. 자, 팩스 발송 누르면 내가 원하는 팩스를 발송할 수 있죠. 문서 사진, 인물 배경 사진, 신분증 이런 식으로 보내게 됩니다. 문서 사진은 주로 텍스트 위주로 된 것이고, 인물 사진은 사진으로 된 거죠. 그 다음에 신분증은 말 그대로 이제 신분증입니다. 네, 신분증. 그 신분증을 보낼 때는 이제 여기에 나옵니다. 누르게 되면 에이포 흰색 용지에 신분증을 놓고 이제 사진을 찍으라고 그러죠. 자, 이 모바일 팩스는 기본적으로 뭐 워드나 엑셀 이런 파일들을 보낼 수는 없고요. 일단 카메라로 찍은 거를 보내는 겁니다. 예, 문서라고 그래서 이 문서 파일을 보낼 수는 없는 거죠. 문서를 찍은 사진을 보내는 거예요. 그거 헷갈리시면 안 되겠어요. 예, 가끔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어, 이 워드나 이런 거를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거는 안 돼요. 일단 사진을 찍은 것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발송 내역을 보시면 제가 발송했던 거 그대로 나오게 되죠. 예, 그 다음 수신 내역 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보관함 같은 거 누르면, 어, 이렇게 발송한 걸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르면, 누르고 기다리죠. 그러면 자, 보관함에 이렇게 넣을 수가 있죠. 보관함 삭제를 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받은 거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말 쉽고 편리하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누르면 이제 편집이 가능하겠죠. 자, 간단하게 한번 찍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금방 팩스 보낸 거 있죠? 그걸 이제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찰칵 사진 찍죠? 찍고 이것을, 어, 그대로 가져와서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모바일 팩스 들어갑니다. 들어가셔서 팩스 발송 누르죠? 예, 여기서 문서 사진, 사진 첨부합니다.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팩스 표지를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팩스 표지 선택하시면 보통 이제 팩스 보낼 때 제목 표지가 있잖아요. 예, 여기에 제목 쓰고 발신, 수신, 전화번호랑 다 이름이랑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 썼다고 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요렇게 옆에 보시면 여러 가지를, 어, 묶어서 보낼 수가 있죠. 예, 표지를 보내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갤러리 카메라로 직접 찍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문서를 보내거나, 그죠? 갤러리는 사진이고요. 문서는, 어, 텍스트 위주로 된 거죠. 자, 문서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나오네요. 여기서 자, 제가 지금 금방 찍은 거 누릅니다. 그러면 문서를 가져오죠. 문서를 찍은 사진을 팩스로 보낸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미리 보기 누르시면 데이터로 이제 변환을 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거는 시간은 좀 걸려요. 자, 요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자, 이거 필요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테두리 부분, 그죠? 요것들을 좀 깔끔하게 필요한 부분만 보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있는 이 그림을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문서 크기 조정이 가능하게끔 나옵니다. 자, 여기에 코너에 네 가지 포인트들이 나오게 돼요. 이 포인트를 잡고 이런 식으로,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구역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정확히 내가 필요한 부분만 선택이 가능하죠. 뭐 이거는 이제 위아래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체크해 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변경된 이미지를 사용하겠습니까? 이미지 자르기 나오죠? 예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에는 변형이 될까요? 안 돼요. 이것은 이 팩스, 모바일 팩스 내에서만 하는 거기 때문에 원본 사진에는 변화가 없어요. 예, 요거 헷갈리시는 분 있어요. 자, 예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딱 들어가죠? 예, 이 상태에서 팩스 발송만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팩스 발송. 자, 근데 지금은 번호가 없죠. 받는 사람 번호 누르고 여기다가 입력을 한 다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번호다 또는 일이삼, 일이사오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 여기다가 팩스 발송만 누르면 그대로 발송이 되게 되겠죠. 여기에다 이제 파일을 또 첨부를 하겠다. 여기 한 번 더 눌러서 또 다른 문서 첨부하시면 되겠어요. 원하는 또 다른 문서, 예, 첨부해서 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요것도 수정하겠다. 그러면 또 한번 클릭해서 원하시는 대로 사이즈 조절을 해서 다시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에 있는 네 개의 점을 조절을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 주겠죠. 이렇게, 그렇죠? 예, 그 다음 자, 요거 주면 돌릴 수가 있고요. 반대로 돌릴 수 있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아, 이거는 피디에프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저장을 해서 피디에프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죠. 프린터로 내보낼 수도 있고요. 자, 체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갔죠? 표지 있고, 그 다음에 내지 하나, 두 장 이렇게 해서 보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수신은 어떻게 됩니까? 수신은 뭐 다른 거 할 게 없습니다. 예, 그냥 내 번호로 수신이 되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별, 어, 뭐 의미가 없습니다. 자, 수신 내역 보면 여기는 이미 수신이 된 거고요. 자, 그러면 내 번호는 어떻게 볼까요? 자, 여기에 보면 더보기라고 나오죠, 여기. 예. 자, 여기에 가려지면 요거는 이제 광고니까 이건 무료기 때문에 광고예요. 더보기. 그러면 여기에 지금 현재 나에게 제공된 번호가 뜨게 됩니다. 이 번호로 어, 팩스를 받을 수가 있죠. 이게 이제 이 모, 모바일 팩스를 쓰는 동안은 저에게 제공되는 번호가 되겠어요. 이 번호는 이 모바일 팩스를 지우고 다시 깔면 번호 또 다른 걸로 받을 수가 있어요. 잠시 후에 설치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한번 번호 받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고, 자, 중요한 비용입니다. 비용. 팩스 어플 같은 거나 이 업체를 통하면 보통 건당 뭐 이십 원에서부터 사십 원 또는 어, 일정액을 내고 뭐 삼천 원, 사천 원을 내고 한 달 사용료를 내고 쓰는데, 이 경우에는 엠엠에스, 즉 문자, 팩스 하나당 문자 한 건입니다. 자, 요새 문자는 무료죠? 그러니까 뭐 이백오십 건 뭐 이런 거 다 무료예요. 이백 건 무료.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 쓰실 때 팩스를 한 달에 뭐 몇백 건씩 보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큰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어요. 문자 한 건이니까. 만약에 이제 문자가 없다고 하더라도 문자 한 건이면 뭐 십 원 정도죠. 예, 그러니까 별 부담 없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예, 문자를 쓰게 되면 핸드폰 비용에 첨부되잖아요. 그죠? 뭐 따로 카드로 결제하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핸드폰 비용에 나오게 되니까 예, 여러 가지 골치 아픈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어, 써본 결과는 이 모바일 팩스가 개인이 쓰기에는 최고예요. 예, 무슨 이제 업체에서 쓰려면 좀 복잡해지겠지만, 예, 그게 아닌 이상은 개인이 쓸 때는 이 모바일 팩스가, 어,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모바일 팩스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까요? 자, 어디로 들어갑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모바일 팩스 쓰시면 되겠어요. 자, 모바일 팩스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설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모바일 팩스, 어, 만드신 이 회사가 피드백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질문 같은 걸 올리면 바로바로, 예, 대답을 해줍니다. 에스케이 텔링크입니다. 에스케이 자회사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게 굉장히 피드백이 빨라서 뭐 궁금한 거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변이 나옵니다. 예, 굉장히, 어, 사후 지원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설치하면, 예, 접근 권한 안내죠. 예, 그 다음 전화 걸기 관리 다 허용을 해야 돼요. 그래야 팩스를 보내죠. 사진 이런 것도 다 허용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록에도 당연히 허용해야 되겠죠. 다음 작업 시스템 설정 수정 들어갔습니다. 자, 디바이스 설정 권한을 해야 돼요. 자, 이거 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자, 이번에는 다른 앱 위에 표시될 수 있다고 나오죠. 예, 허용, 이건 한 번 더 나옵니다. 이거는 또 다른 앱 위에 표시하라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 약관 동의는 해야죠. 예, 전부 다음. 자, 그 다음 번호가 하나 뜨게 되네요. 제가 이제 이조, 기존에 이미 쓰던 번호가 있기 때문에, 어, 하게 되는데 필요 없다. 신규 가입하겠다. 그러면 신규 가입 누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다음 누르면 또 새로운 번호를 제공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번호를 고르시면 돼요. 뒷번호는 여러분 핸드폰 번호가 되고요. 공오공사 이제 앞번호고 중간 번호 나옵니다. 원하시는 번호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거나 이런 거나 이렇게 해서 다음 누르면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팩스 번호가 됐죠. 이제 이 어플을 여러분이 지우지 않는 한 계속 쓸 때까지는 이 번호가 항상 여러분의 팩스 번호가 되는 겁니다. 확인. 그러면 이제 이 화면이 나왔죠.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되겠어요. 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번호를 확인하실 때는 이 중간에 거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건 이제 광고예요. 예, 무료니까 광고가 어쩔 수 없이 붙게 되겠죠. 어, 많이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